어머니의 체납을 즉각 사과한 조국 수석입니다. 그런데 폴리페서 논쟁은 좀 아직도 아리송한데요. 오늘 무려 128만 명과 소통했던 SNS를 접었습니다. 조국 수석이 말이죠. 저렇게 한마디를 남기고 SNS를 접었는데 일단 이현정 의원님, 논란이 뭔지는 저희가 확실히 짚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이 체납 어떤 속내가 있는 겁니까?
네. 일단 뭐 제가 뭐 조국 그 수석을 뭐 옹호할 뜻은 없고 이게 좀 팩트 체크를 하자면요. 이 그 조국 수석의 그 뭐 부친께서 이 이제 옛날에 이제 천안에 창원에 있는 학교입니다. 중학교인데 이게 뭐 학교 세운 지가 벌써 한 100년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주도해서 당시에 그 함께 했던 분들이 그 이제 함께 합해서 이제 천막 학교를 세운 거예요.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중학교로 이제 됐는데 문제는 이제 굉장히 가난한 학교입니다.
예.
학생 수가 한 200여 명 정도 되는 그 단설 학교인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사학재벌 이런 그런 학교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이 부친께서 이제 그 편찮으셔서 오랫동안 병상에 계셨어요. 그러니까 학교를 제대로 돌보지 못한 상황에서 이제 어머님이 이제 재단 이사장을 맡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 재산이 너무 없습니다. 이게 1년 학교 예산이 78만 원이래요. 학생들 이 돈 뭐 지원해 준 거 빼면 학교 실제로 할 수 있는 게 78만 원밖에 안 되는 굉장히 가난한 학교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세금 자체를 제대로 내지 못한 거예요. 그동안 부친이 좀 병상 있고 해서. 그래서 이제 세금이 한 2,100만 원 정도 지금 체납이 돼서 이걸 이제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된 건데, 물론 뭐 세납체가 분명히 잘못된 것이죠.
예.
근데 이제 이거 자체가 무슨 뭐 아주 그 어떤 큰 학교에 뭐 사학재벌이 뭐 어떤 체납하고 이런 어떤 문제와는 좀 차원이 다르다는 것들을 진짜 먼저 팩트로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허 교수님, 이 학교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보니까 2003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방문을 하면서 굉장히 유명해졌고 꽤 많은 유명 인사들이 또 학교를 찾았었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방금 이현종 실장, 논설위원님께서 설명하셨듯이 이 학교 굉장히 유수가 깊은 100년이 넘은 중학교입니다. 과거에 이제 지역의 선각자들하고 선교사가 이렇게 설립을 했고 가난한 시절을 겪어서 왔는데 설립하고 한 10년쯤 있어서 기미독립 만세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학교 설립자들은 학생을 중심으로 만세운동을 웅동 지역에서 펼쳤고 많은 희생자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진해 지역에 가보면 학교 건너편에 국도변에 그때 기념비가 돼 있고 또 6.25 때는 이 학교 교사와 학생들이 학도병으로 나가서 나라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한 50여 명 가까운 희생자들이 또 나오기도 했던 그런 곳이라서 아주 유수가 깊고 그런 유수가 깊은 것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런 소식을 듣고 한번 학교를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당선이 되면 꼭 돌아와서 다시 한번 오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선이 되고 2003년 봄에 해군사관학교 졸업식을 가시면서 이 학교를 들러서 격려하고 특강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여러 유명한 분들이 와서 특강을 했고 이제 경남교육청에서도 역대 교육감들이 다 이 학교를 아주 중시해서 뭐 특강을 하거나 방문을 하거나 그런 유서 깊은 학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고 박사님, 이제는 앞으로 그 내용보다 이 조국 수석의 태도와 앞으로 이제 대처 반응을 보면 즉각 사과했는데 이거는 잘했다고 보세요?
예.
잘한 일이죠. 조국 수석은 워낙 신원섭반이 뛰어나신 분 아닙니까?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좀 뭐 진실할까 이런 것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인데 이번에 또 가장 그 핵심적인 민정수석을 이렇게 맡다 보니까 이런저런 문제들이 제기가 되고 본인 스스로도 그동안은 대학 서울대 교수로서 대우만 받다가 이제 필드에 나오면서 진짜 공직의 무서움이 뭐라는 것을 아마 뼈저리게 느끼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 학교 체납 문제에 대해서는 저도 서울에 있는 뭐 작은 대학의 이사, 법인의 이사를 맡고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뭐 중학교라든가 고등학교는 학교에서 거기도 대학뿐만 아니라 고등학교도 있는 그 대학의 이사를 맡고 있는데 중고등학교는 정부가 100% 지원을 하기 때문에 학교 예산이라는 게 사실상 없습니다. 그런데 이 대학도 법인이 돈이 없다 보니까 학교는 이제 뭐 학생들 수업료도 받고 정부의 지원도 받고 해서 운영이 되는데 법인이 재산이 없어요. 전혀 재산이 없다 보니까 법인이 학교에 지원을 해야 하는 그런 의무 그 비 같은 것도 있는데 의무 그 돈이 있는데 우리도 거의 못 하고 있고 또 하나는 그 무슨 이사회라든가 회의를 해도 교통비 하나 지급을 못 해요. 법인이 돈이 없으니까. 아마 이 학교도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뭐 거의 이런 그 세금에 대해서 납부를 못하고 체납이 되어 왔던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납세의 의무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국민의 의무 중에 하나인데 또 조수석이 이 회사, 이 학원의 그 이사직을 또 오랫동안 맡아왔단 말이에요. 본인이 법학자로서 제대로 된 납세 의무를 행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행하지 않은 것을 봤다, 그럼에도 제지하지 않았다, 이건 좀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지적들도 있어요.
조국 교수가 이제 민정수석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자리도 아니고 이제 민정수석이란 자리가 공직자들의 인사 그리고 공직자들의 각종 비위 이런 것을 이제 검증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엄격한 어떤 잣대를 들이대는 것 같고요. 이 조국 교수가 이 사실 자체를 미리부터 뭐 알고 있었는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하지만 이 사실이 불거진 이후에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빠른 어떤 납부를 하겠다라고 밝힌 것은 적절한 어떤 조치로 생각이 되고, 사과를 했다는 얘기는 이제 조국 수석이 보기에도 여하튼 이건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사과를 한 것이겠죠. 그만큼 이 사안 자체가 뭐 엄청난 큰 사안은 아니지만 어쨌건 잘못됐다는 부분을 인정하고 사과를 하고 그에 맞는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즉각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을 한 것은 잘 대응을 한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이제 어머니 세금 체납 문제는 뭐 사과로 어느 정도 갈무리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또 하나의 조국 수석 관련한 논란이 있습니다. 먼저 조 수석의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
현재 안식년 상태고요. 그래서 뭐 제가 업무 진행하는 데 있어서 뭐 강의 문제는 전혀 없고요. 현행법상 그리고 서울대 내규상 공직을 맡게 되면 그 휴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뭐 국회의원 출마, 즉 선출직 공무원을 하게 되면 사표를 받게 되어 있고요. 그렇지 않은 행정부로 진출하면 휴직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정식 그 발령이 나게 되면 그 절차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는 안식년 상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안식년이라고 했는데 저 폴리페서 그러니까 이제 임명이 됐는데도 안식년 뭐 휴직을 낸다고 하지만 저게 논란이 되는 이유가 조국 교수가 과거에 같은 학교 교수가 뭐 정치 이제 선출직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그거 비판한 적이 있었다면서요.
그렇죠. 뭐 저 같은 언론인도 사실 이 글을 남기기 때문에 이게 참 본인의 행동에 굉장히 큰 제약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기가 쓴 글에 대한 좀 책임을 져야 될 것이거든요. 조국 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조국 수석 같은 경우는 이 교수 생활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SNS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입장과 정책 상황에 대해서 입장을 밝혀왔어요.
그렇죠.
특히 이제 폴리페서에 대해서 특히 이제 서울대 교수들 중에서 이제 그 국회의원 하신 분들이 꽤 많으니까 그런 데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들을 나타냈고 특히 학생들이 피해를 보는 문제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물론 교수들은 현행법상은 어떤 이제 선출직 할 때는 최근에 법이 바뀌어서 어떤 선출직 같은 경우는 이제 퇴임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이제 정부 부처 나갈 경우는 이제 휴직을 하고 갑니다만은 그러나 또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한 게 어떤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다면 조국 교수 수석이 깔끔하게 학교를 사퇴하는 것이 저는 도리라고 봅니다.
그렇죠.
교수직을 그만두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본인이 그렇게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했고 또 본인이 이제 직접 이제 어떤 면에서 당사자가 됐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앞으로의 어떤 여러 가지 과정에서도 좀 어떤 모범생을 보여준다라면 굳이 뭐 구체적인 규정에 따른 뭐 이야기를 하게 하겠지만 그러나 또 본인 스스로 어떤 행동에 좀 책임을 진다는 차원에서라도 제가 볼 때는 뭐 교수직을 사퇴를 하고 오히려 하는 것 자체가 학생들한테도 좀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예, 고 박사님 실제로 뭐 대학원에서 강의도 하셨는데 조국 교수의 저 행동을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뭐 이현종 의원의 생각과 거의 같은데 뭐 규정상은 뭐 이렇게 선출직이 아니고 이렇게 정부직으로 들어올 때는 뭐 휴직이 가능하게 되어 있지만 지금 조국 교수가 전에 주장했던 것은 뭐 선출직이고 무슨 정부직이고를 떠나서 교수들이 학문에 전념하고 학생들을 가르칠 생각하지 않고 정치권 기웃거리면서 어떻게 배지 한번 달아볼까, 정부에 고위직 갈까 이런 데 너무 관심을 쏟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 생활은 등한히 하는 그런 문제점을 지적한 거예요.
과거에 본인 조수석의 말이요.
예. 아, 이번에도 문재인 캠프에 교수 학자들이 1000여 명이 줄을 섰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대학 사회에서 아주 일반화되어 있어요. 뭐 대선 때가 아니라도 뭐 총선이든 뭐든 미리부터 줄을 서 있어요. 대선 5년 후에부터 하는데 누가 좀 괜찮은 뭐 어떤 정치인이 있다 하면 그 줄 서 있다고요. 이런 문제를 본인이 너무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그 지적했다 한다면은 깨끗이 이번에 사퇴를 내고 사직을 하시고 민정수석에서 역할을 하고 다시 서울대 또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퇴했다 해서 다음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다시 채용을 하면 들어갈 수 있고 능력이 있으면 얼마든지 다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대학에 가서도 얼마든지 교수직을 할 수 있고 강의를 하시고 그런 사례들도 지금 많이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본인이 뭐 이게 규정이 어떠니 저떠니 이런 구차한 얘기하지 마시고 딱 그만두고 정부에 들어가서 정말 헌신을 하는 그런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예, 허 교수님, 그런데 실제로 그 조수석께서 오늘 SNS에 올린 글을 보면 내가 학교로 돌아올 때까지는 당분간 이 SNS를 접겠다라고 말한 걸 보면 학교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뭐 이런 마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어제 아래 이제 그 발표가 나면서 본인이 기자들한테 설명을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했죠. 어쨌든 내년에 헌법 개정을 할 텐데 그 전까지 검찰개혁을 마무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거. 자기의 소임이 그것까지 아닌가. 저는 그런 인상을 개인적으로 받았습니다.
그럴 수 있네요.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안식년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때 끝내고 돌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SNS를 끊겠다는 것은 지금까지는 문제 제기자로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관찰자였잖아요.
그렇죠. 관찰자이면서 문제 제기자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자기가 문제를 해결해내야 될 당사자가 된 거죠. 그럴 때는 SNS로 저런 말을 많이 하는 게 불필요한 거죠. 그래서 아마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교수들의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이야기하는데 첫째, 둘째도 강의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그렇죠.
그다음 둘째는 연구입니다.
예.
셋째가 사회기여인데 이 사회기여 방식이 다양한데 그것이 비난받을 수준의 사회기여 방식이라면 폴리패스가 될 것이고, 제대로 긍정적으로 잘하고 학교에 부담이 안 되고 아이들의 강의나 연구에 마이너스가 안 된다면은 그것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가 아니냐. 근데 이것은 이제 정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따라서 평가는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건 정파에 따라서 이제 평가가 엇갈리고 있다고 하는데 홍준표 전 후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타국인지 조국인지 <laughs> 서울대학 그 교수 사퇴해야 돼. 사퇴하고 가야지.
체납을 했다는 게 나왔어요.
그건 당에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박근혜 정부 초기에, 이명박 정부 초기에 얼마나 분탕질을 쳤나 기억 안 나요? 당이 잘못하는 거는 철저히 그건 견제해야 돼. 자유한국당이 정신 차려야지. 그 잘못한 거는 용서하면 안 돼. 흐물흐물 해가지고는 불태운다잖아. 괴멸시킨다잖아.
홍준표 전 지사 말 많이 듣네요. <laughs> 전 소국장님.
네.
저 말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결국 이제 아까 이제 출국할 때도 비슷한 얘기인데요. 자유한국당이 문재인 정부에 맞서서 어떤 이 보수의 재건 내지는 보수의 생존을 위해 앞장서서 싸워야 된다. 뭐 그 얘기죠. 지금 보면.
예.
지난번에 이제 이해찬 의원이 보수의 어떤 괴멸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에 맞서서 홍준표 의원은 맞서서 싸우겠다라는 의지를 분명히 한 것이고, 아까도 이제 수국하면서 빨리 돌아오겠다라는 얘기는 돌아와서 이러한 이 자유한국당의 중심에 내가 서서 이 문재인 대통령과 맞서 싸우겠다. 결국은 향후에 이 문재인 대통령의 맞상대는 나다라는 부분을 자꾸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 부분은 뭐 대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지금도 향후에 펼쳐질 자유한국당의 당권 경쟁 이런 부분에서 확실한 어떤 이 본인의 입지를 미리부터 다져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누가 이제 또 출마할지 모르겠지만은 역시 홍준표 외에는 없어. 이런 인식을 이제 자유한국당 당원들에게 자꾸 이제 주고 있는 그런 효과도 좀 노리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현종 의원님, 자유한국당이 이런 반응이라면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는 SNS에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네.
안철수 전 후보에게 왜 조국 같은 분이 없었나 원망했다. 굉장히 이제 조국 수석을 띄워주는 듯한 글인데 누구나 다 탐내는 인물이긴 했나 봐요.
그렇죠. 조국 수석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정치 입문시키기 위해서 뭐 여러 정파가 사실 뭐 손길을 했죠. 특히 이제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도 이제 상당히 그 어떤 자신과 함께 좀 정치하자 했는데 본인이 이제 정치를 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이제 확고히 하는 바람에 그랬고, 또 그 개인적으로도 조국 수석 같은 경우는 워낙 학교에서 이 스토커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때문에 뭐 경찰한테 신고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하여튼 학생들한테 인기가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 이분이 그 선거 과정에서 상당히 이제 그 안철수 후보를 비난하는 여러 가지 어떤 좀 SNS 글들을 많이 남겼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철수 후보와 그 정책 행보에 대해서 좀 비판적이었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그 여러 가지 이제 검찰 개혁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박지원 지금 전 대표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공감하는 면이 많을 겁니다. 아마 박 전 대표도 이 검찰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좋지 않은 감정들을 많이 갖고 있고 검찰이 개혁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현재 벌이고 있는 조국 속의 어떤 앞으로의 검찰 개혁 이런 부분에 좀 힘을 보태기 위한 그런 반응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조국 수석의 이제 모친 체납 의혹과 말고도 어제 또 하나의 인선 인물 가운데 논란이 된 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 인물부터 만나보시죠.
임기를 마치기 전에 도정의 수행을 중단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를 놓고 저는 많이 고민했습니다. 무어라 말씀드릴 수 없을 만큼 송구스럽습니다. 서민의 사랑을 받는 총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낙연 후보자의 아들이 어제부터 계속 오늘까지 나온 어깨 탈골로 군 면제를 됐는데 이거에 대해서 말이 많지 않지 이낙연 후보자가 바로 해명을 해서 본인은 아들 군대 보내려고 탄원서까지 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총리 청문회 요청서가 지금 제출이 된 거 아닙니까? 그 제출할 때 첨부 서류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뭐 재산 내역이라든지 가족의 병력 증명을 내야 됩니다. 그럼 아들이 당연히 따라 나가는데 그게 이제 면제가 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나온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제 그렇게 해도 뭐 의사들이나 병무청에서 막아서 못 보내는 경우가 있고 이게 격리할 때는 본인이 꼭 가고 싶다면 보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아마 좀 심각했기 때문에 병무청에서 거절을 한 그런 경우가 된 것 같은데요. 아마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충분히 클리어해지는 깨끗하게 정리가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져서 별 걱정은 없고요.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총리 인사청문회 하려면 그 추가해서 보내는 사례, 이런 병력에 관한 것, 범죄 경력에 대한 것, 세금에 관한 것 이런 걸 다 첨부해서 보내기 때문에 막 그것만 봐도 청문회 그 위원들이 충분히 검증이 가능하리라 보고 이 부분은 잘 그 정리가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고 박사님, 그러면 이낙연 총리 내정자가 뭐 총리로 지명된 것에는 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뭐 저희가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이 군 문제라는 것은 워낙 민감한 문제이고 또 뭐 군과 관련되는 그 부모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문제가 말끔하니 이렇게 정리가 되지 않으면은 큰 논란을 빚을 가능성이 많이 남아 있죠. 그러나 지금 이낙연 총리 내정자의 그런 해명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뭐 본인이 군을 어떻게 면탈하기 위해서 무슨 탈고를 했다든가 뭐 그런 것까지는 않고 또 이낙연 총리 내정자의 그런 성품으로 봤어도 그런 걸 용납할 분이 아닙니다. 제가 잘 아는 분이고 뭐 기자 생활을 같이 했는데 어제도 제가 뭐 무슨 축하 문자를 보냈을 때 그 바쁜 틈에도 10분이 안 됐는데 두 번을 다시 답장을 보냈더라고요.
그럼 본인 자랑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그건 아니고 워낙 뭐 같이 아니 그럴 정도로 그 원칙주의자고 또 자기 A 뭐 이런 것을 아주 잘 아시잖아요.
<laughs>
그런 걸 철저히 지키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아들을 무슨 과거에 그 고위직들이 늘 하던 대로 뭐 이렇게 안 보내려고 했다든가 그것을 면탈하기 위해서 어떤 뭐 꼼수를 썼다든가 그런 것 같지는 않아서 아마 이게 뭐 제대로 해명만 된다면은 뭐 정치권에서도 이해가 되지 않겠나 하는 느낌은 받습니다.
저희가 지금 조국 수석 그리고 이낙연 후보제 여러 뭐 이슈가 된 문제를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다. 즉각 사과를 했기 때문에 해명도 했고요. 소국장, 이런 뭐 인선들에 대해서 딸려 나오는 얘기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박근혜 정부와 인사 스타일이 많이 좀 비교가 되는데 애드벌룬 방식의 이 인사 스타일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박 전 대통령은 뭐 모든 것이 밀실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도 사실 그걸 알지를 못했고 지금 돌이켜본다면 왜 그렇게 됐을까 돌이켜보면 결국은 이제 최순실 씨라는 존재가 또 막후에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고 박 전 대통령 스스로가 굉장히 어떤 보안이라든지 이런 것을 중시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대상자들이 이제 이름이 거론되면 그 내 이름 좀 거론하지 말고 좀 제발 빼달라 이렇게 이제 언론에 청탁을 할 정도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심했던 반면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 소통을 중시하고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자유롭게 이번에도 보면은 이제 인사를 받는 창구가 지금 과거에 없던 새로운 현상 중에 하나가 이제 민주당에서 지금 인사 추천하는 그걸 공식적인 창구를 하나 갖는 것으로 이렇게 됐고 당헌에까지 그 얘기가 들어갔습니다. 이런 정도로 이제 인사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창구에서 그걸 받으면서 일정하게 좀 이제 언론에 노출도 시키고 그러면서 반응도 좀 보고 이러한 어떤 것을 통해서 인사를 해나가는 이러한 식을 이른바 최근에 뭐 에드벨룸 방식이다 이렇게 표현도 하던데 그런 식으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현정 의원님 실제로 뭐 굉장히 색다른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게 윤영찬 홍보수석이 그 기자들, 청와대 출입 기자들이 있는 단체 SNS방이라고 하죠. 거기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인사까지 남겼는데 저는 좀 처음 보는 모습인 것 같아요.
국민소통수석입니다. <laughs> 바뀌었습니다.
예.
이름이 홍보수석에서 국민소통수석으로 하루 만에 바뀌었는데, 지금 이제 원래 이제 청와대 춘추관 그 출입 기자들, 이게 출입 기자들이 꽤 되는데, 한 뭐 200명 넘게 되는데, 원래 이제 여러 가지 일정이나 청와대 입장들을 하기 위해서 단톡방이라고 그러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단체 그 토크하는 그런 방인데, 저기는 원래 이제 그 춘추관장이 이제 관장을 하는 곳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그 수석 같은 경우는 그동안 들어와 있지 않았었거든요. 즉 예전에는 대변인이나 춘추관장이 이제 저기서 뭐 입장이나 이런 걸 이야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는 국민소통수석이 직접 들어와서 이제 인사를 했어요. 특히 이제 그 이번에 그 윤영찬 수석 같은 경우는 온오프라인을 이제 동시에 병행해서 국민소통을 하겠다는 것을 이제 본인의 어떤 목표로 제시를 했습니다.
아하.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와대 기자들한테도 일정들을 미리 다 청와대에서 이제 공개를 하고, 또 어떤 청와대 입장들 또 기자들의 이야기를 일일이 다 받아서 전화 응대를 하고, 근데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제대로 응답을 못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제 저런 이제 단톡방을 통해서 어떤 입장들을 좀 그 입장 설명하고 이런 방식을 취하는 것 같습니다.
예, 허 교수님, 근데 저희가 좀 우스갯소리를 하자면 이번 인사를 놓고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뭐 인물 패권주의, 증세 없는 안구복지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청와대 들어가려면 잘생겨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도 있더라고요.
그럼요. 그 이제 뭐 청와대 훈남 사인방이라서 사실은 이제 지금은 뭐 60대 중반이 돼서 뭐 잘생겼다는 얼굴이 그렇게 표는 안 나지만 젊었을 때 정말 잘생긴 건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잘생겼죠. 아마도 뭐 느낌에 그 저기 여사님이 반해서 결혼한 게 아닌가 다들 그렇게 추측하고 있는데요. 대통령 본인도 이렇게 뭐 얼굴 잘생긴 것 때문에 뭐 5년 전 선거 때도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죠. 꽃중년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조국 교수는 뭐 학창 시절부터 아주 유명했고 사실은 이제 이게 아마 모계 쪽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 모계 쪽이 굉장히 인물이 좋은 걸로 어머니나 외삼촌들이 그런 소문이 있고요.
<laughs> 모르시는 게 없군요.
그 다음에 이제 임종석 뭐 이분은 이제 전대협 3기 의장 아닙니까?
<laughs> 예.
비서실장을.
그렇죠.
그때도 뭐 학교에 난리가 났었죠. 뭐 이 임종석 씨 이 사진 한 장 얻기 위해서 이 학생들이 뭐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뭐 그런 일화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나이가 들었지만 여전히 뭐 그때 그 외모를 가지고 계시고, 제일 최근에 이제 확실히 멋진 외모를 가지신 분은 이 경호관 최영재 씨입니다. 이 특전사 출신인데요. 이 원래 경호관들은 대체로 멋있긴 한데 유별나게 멋있어서 뒤에 서 있어서도 눈에 좀 띄는 그런 분이 아닌가. 꼭 젊은 시절에 어쨌든 그 대통령의 모습을 보는 것처럼 아주 그런 이제 인물들이 워낙 출중하니까 젊은이들 사이에서 그런 이제 뭐 선망과 이런 동경으로 또 그런 농담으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뭐 일하고 인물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렇죠.
일을 좀 잘해주시면 좋겠고, 이제 옛날 드라마에 뭐 꽃보다 뭐 이래서 F4니 이런 한때 굉장히 인기 있었던 드라마가 있었죠.
그랬죠.
이제 그런 게 연상이 되는 뭐 그런 느낌입니다.
예.
글쎄, 인물 패권주의는 저희가 잠깐 쉬어가는 의미로 했는데, 글쎄, 뭐 말씀처럼 전국구 운영을 잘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알겠습니다.
제가 듣기에는 김정숙 여사가 그 자기 친구한테 문재인 대통령 소개받을 때 알랑드롱으로 이렇게 알랑드롱으로 <laughs> 소개받았는데 아니더라 해갖고 실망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다고 내가 어느 보도가 된 걸 봤었습니다. <laughs>
그땐 실망했더라도 지금 영부인이 더 됐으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뭐 인물 패권주의 그리고 글쎄, 이 조국 교수와 조국 수석과 이낙연 후보자 얘기 여러 가지 이슈가 될 만한 얘기들을 해봤습니다. 다음 주제 넘어가 볼 텐데요.